우리 모두 마음을 모아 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겠습니다. 찬송을 받으실 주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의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제물을 즐거워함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하였나이다. 아멘. 찬송가 122장, 찬송가 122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요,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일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계속해서 코로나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부 시책이나 또 그런 코로나의 수치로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안을 누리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탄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정말 이 성탄절이 휴일의 하나로 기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있음으로 기쁨을 누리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한마음 한 입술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 환경을 돌아봅니다. 이 세상을 돌아봅니다. 아버지여, 코로나 너무나 기승을 부리고 있고 계속해서 1000명 이상의 정말 그 수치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정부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어떤 수치가 지금 나오고 있는지 그것의 평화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일희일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평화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생명의 교회가 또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리하여서 아버지 코로나 정말 그저 걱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여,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기쁨으로 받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또 성탄절이 있는 주간입니다. 가장 기쁜 날입니다. 생명 있는 날이며 아버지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날입니다. 그저 큰 행사와 큰 휴일의 하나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 오심으로부터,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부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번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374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찾으셨으면 좀 절이 짧아가지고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 보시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예전에 학교였나요? 아니면 좀 교회였는지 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청년 때였던 것 같은데요. 혹시 백문백답 혹시 해보셨나요? 이렇게 100 문제가 있으면 그것도 답을 하고 이렇게 친구나 또 주변 그 동료들이랑 좀 나누는 것을 했었습니다. 그 중에 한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내가 지금 가장 가지고 싶은 초능력이 무엇입니까? 네. 내가 지금 가지고 싶은 초능력이 무엇입니까? 혹시 어떤 것을 가지고 싶으신가요? 저는 그때 미래를 알고 싶다고 그랬어요. 미래를 알고 싶다고. 왜 그랬을까요? 네. 시험을 잘 볼 수 있겠죠. 네. 시험 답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로또. 기가 막히죠. 로또로 아마 큰 돈을 벌 수 있을 거예요.
또 소개팅을 하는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또 아니면 회사에 큰 일이 있는데 또 큰 약속이 잡혀 있는데 어떻게 진행될지 좀 알면 잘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중에 맞나? 내일 일을 아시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내일 일 지금 아시는 분이 있다면 저한테 찾아오시면 <laughs> 좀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는요, 내일 일을 알 수 있는 능력은 전혀 없습니다. 아니, 내일은커녕이요, 잠깐 뒤에 한 5분 뒤에 일어나는 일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이렇게 불안하고 불확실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좀 이렇게 어떻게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지 또 그렇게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야고보는요, 오늘 본문에서 그 이유를 세 가지로 지적해 줍니다. 바로 우리들이 좀 이렇게 쉽게 범하기 쉬운 것을, 그 잘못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간이 어떤 주간인가요? 네, 성탄절이 있는 주간이죠. 가장 기쁜 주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는요, 연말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연말에 무엇을 하나요? 네, 1년을 좀 이렇게 잘 돌아보고 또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이 또 연말이기도 합니다. 많은 계획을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계획을 세우실 때 어떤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귀한 지혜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쉽게 범하기 쉬운 것 중에 하나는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 없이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계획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계획을 세울 때요, 가끔은요, 내일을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고 무엇을 결정할 때 있어서 하나님은요, 별로 상관없는 분처럼 취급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 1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계획을 세우려고 하는 자들에게 말합니다. 내일 계획을 세웁니다. 계획을 세웠습니다. 좀 이 13절의 말씀은 짧은 구절이지만 무엇이 포함되어 있나요? 언제, 어디서, 얼마 동안이나, 무엇을, 왜. 네. 라는 좀 일반적으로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필요한 구성 요소들이 좀 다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야고보는 이 말씀을 하면서 한 가지가 빠졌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엇이 빠져 있을까요? 그 계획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께 맡기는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꿈을 꾸고 목표를 세우는 것은요, 위대한 거예요. 분명히 필요한 것입니다. 꿈도 있고 목표도 있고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계획은요, 당연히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 꿈이나 목표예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세운 계획에요, 우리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이 들어가지 않는다면요, 그것은 어리석은 짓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기도하거나 하지 않고요, 내 마음대로 목표를 설정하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에 동하는 대로 그것을 계획을 세운다면요, 그 계획은 허물어지는 망대와 같은 것입니다. 잠깐 있다 사라질 이슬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꿈과 계획에 하나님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계획의 중요한 결정권자라는 사실을요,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만 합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야고보는요, 이렇게 정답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언제나 주님의 뜻이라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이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저렇게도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언제나 우리가 계획을 세울 때 주님의 뜻이라면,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이라는 전제를 우리는 붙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계획 안에 주님의 뜻이라고 계획을 세울 때, 아, 이것이 정말 주님의 뜻이라면 이라고 물어본다면요, 그 일은, 그 계획은 바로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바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주님의 뜻을 물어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바로 기도를 통하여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기 새벽 예배 참석하시는 모든 분들이 그거 하나님께 물어보러 오신 분 아닌가요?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다 맡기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 책임져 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아마 가장 많이 터져나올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내일을 내 마음대로 예측하고 헛된 자랑을 하는 것입니다. 내일을 내 마음대로 예측하고 헛된 자랑을 하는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추측합니다. 내가 예상합니다. 그리고 그 예상대로 흘러갈 것이라고 좀 하는 자만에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14절과 16절의 말씀을 보면요, 내일을 내 마음대로 예측하거나 내 마음대로 될 것이라고 기대하지 말라고, 헛된 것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인생은요, 한 치 앞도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셉 이야기를 잘 아실 거예요. 요셉이 애굽에 살던 시대에요, 애굽 사람들은요, 항상 풍년인 줄 알았습니다. 항상 잘 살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이 그 땅에 7년 풍년 후에 7년의 흉년을 예견했었죠. 어떻게 알았을까요? 그것을 알고 철저하게 요셉은 준비했습니다. 바로 7년 흉년이라는 것을, 그 끔찍한 재앙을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알게 하셨고요, 바로의 꿈을 통해서 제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그 꿈을 해석하면서 전혀 알지 못하는 그 일을 잘 대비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었다면요, 그 일은 일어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대비를 할 수도 없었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성경은요, 우리의 인생을 안개와 같다고 말합니다. 안개가 무엇인가요? 새벽에 잠깐 폈다가 해가 떠서 공기가 올라가면 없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안개입니다. 우리 인생은 짧습니다. 짧은 인생, 내일의 일까지 걱정해야 할까요? 짧은 인생, 내일의 일까지 염려해야 할까요? 아니요. 오늘 주어진 삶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성경에서는 내일을 예측하지 말고 오늘을 충실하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얼마나 충실하게 살고 계시나요? 지금 이 시간 얼마나 충실하게 살고 계시나요? 우리는요, 내일보다 지금을 더 충실하게 살아야만 합니다. 확실하게 다가온 것을 잘 하는 것이 낫지, 불확실한 것을 대비하는 것보다, 불확실한 것을 그리고 살면요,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충실히 살아야지, 오늘 정말 할 것을 다 해놓고 정말 충실히 살아야지 내일의 계획을 세운 것이 우리에게 희망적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지금 현재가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요, 우리에게 오늘 해야 할 일을 결코 내일로 미루지 말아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는 것이죠. 특별히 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선을 행하는 일에 있어서만은 내일로 미룰 수 없다는 거예요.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17절을 보면요, 다른 것은 다 미룰 수 있어도 미룰 수 없는 것이 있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을 내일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당연하죠. 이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속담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 주어진 이 날에, 생명 주어진 그 기간 동안에 우리는 더욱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특별히 선을 행함에 있어서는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치 아니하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내가 오늘 선을 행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내가 지금 선을 행할 수가 있는데, 여건이 주어져 있는데 내일로 미루고 하지 않는다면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할 수 있는 대로 가능하면요, 많은 선을 베푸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맘때쯤이면 하던 게 있잖아요. 성탄 나눔의 장을 했었습니다. 올해는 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단체적 교회가 온 교회가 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렇게 가지 못하더라도 기억나는 분이 있으시다면, 주변에 이웃에 가족들에게 있으시다면요, 꼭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선물과 함께 그들 찾아가셔서 마음의 위로를 드리고 예수님의 가장 큰 기쁨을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그게 가장 큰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법을 지키지 않는 것만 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살인하고 도적질하고 다른 사람을 속여서 사기를 치면요, 죄를 지었다고 해요. 물론 그것도 죄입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죄겠죠. 그러나 그렇게 법을 어기는 것만 죄가 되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죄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것을 하지 않고 있었다면요, 하나님 앞에서 죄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려야 할 때 예배드리지 않고, 기도해야 할 때 기도하지 않고, 봉사해야 할 때 봉사하지 않고요, 선을 행해야 할 때 선을 행하지 않는 것, 그것도 하나님께서는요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님을 알지 못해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않는 것, 그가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지옥에 간다면요, 아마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 죄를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을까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없이 계획을 세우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리고 내일을 내 마음대로 예측하는 것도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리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계획에 늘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요, 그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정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기도의 시간, 말씀의 시간, 또 하루의 일과의 시간을요, 정말 가장 충실하게 충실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다른 일도 좋지만 내가 계획 세운 것도 좋지만 나에게 유익이 되는 일도 좋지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위해서 우리의 시간, 정성, 그리고 재물까지 더 나아가 우리의 온 인생을 투자할 수 있다면요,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하죠. 하지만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요, 내일을 아실 수 있는 분이 계시죠. 바로 그 하나님께서 내 계획보다 더 큰 계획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평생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일을 그리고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시고 계획을 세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송가